아,
뭐야?
그거 뭐야?
그거만 하면 그거야.
아야, 그것은 냄새나지 않냐? 또 냄새나는 것 같아.
수업하자. 이거 조용히 해.
근데 왜 수염 펴져?
아, 뭐 첫사랑이야. 조용히 해. 빨리 수업.
아, 쌤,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요, 제발. 한 번만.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 재밌는 옛날 얘기 하나 해줄 테니까 그것만 듣고 바로 수업하는 거다.
오케이.
이생이라는 16살 총각이 살고 있었어. 얼굴이 비범하고 얼굴이 잘생기고 재주가 비범하여 학문에 뜻이 있는 청년이었지.
오늘은 날씨가 좋아. 뭔가 기분이 좋구나. 독하게 가기 싫을 정도로 좋은 날씨인걸? 고우님 외로운 꿈 수그럽게 하지 마오. 그녀 은호되어 양대에서 만나보세. 바람 좀 쐴 겸 잠시 쉬었다 갈까?
차창에 홀로 비겨 숨막히도 귀찮구나. 꽃 수백 개 꼴이 다정도 하네. 마음에 부는 봄바람 원망하고자 반을 멈추고 생각에 잠겼도다.
어? 어디서 이런 아름다운 목소리가?
별빛이 내린다.
아, 저 목소리까지 아름다운 여인 도대체 누굴까? 얼굴을 제대로 한 번 더 보고 싶구나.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아! 이렇게 하면 그녀도 나의 마음을 알게 되겠지?
그건 뭐야?
아니, 이게 집 앞에 떨어지길래 이거 가지고 왔어.
봐봐. 이생? 이생이 누구지? 야, 너 좀 가봐. 나 할 일이 생겼어.
아, 왜?
아, 얼른! 아, 얼른! 아, 빨리 빨리 빨리! 내일 들어와! 안녕!
아, 무슨 일이지? 오늘 같이 랑이랑 시간 좀 보내려고 했는데 내일 또 와야지?
님이시여 의심마오 황혼가약 정합시다.
어? 님이시여 의심마오 황혼가약 정합시다.
혹시 이생?
맞소. 너의 이름을 무엇이라 불렀으면 좋겠느냐?
최강이라 합니다.
쇠랑.
너무나도 뵙고 싶었습니다.
나도 그렇소.
지금 저희 마음을 시로 한번 표현해드릴까 합니다. 복숭아 가지 속 꽃 피어 화려하고 원앙새 베개 위 달빛도 곱구나.
어쩌다 봄 소식 누설되면 무정한 비바람이 가련하지 않을까?
이생, 당신과 부부가 되어 영원한 행복을 누리려 하는데 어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저 비록 여자의 몸이지만 마음이 태연한데 어찌 그런 염려까지 하겠나이까? 나중에 규중의 비밀이 누설된다 할지라도 저 혼자 책임을 지겠습니다.
아니, 절대 그럴 리는 없을 거요. 걱정 마시오. 또한 혼자 책임을 지게 하는 일은 없도록 하겠소. 헌데 이곳은 어딥니까?
여기는 저희 부모님이 저를 위해 지어주신 뒷동산 작은 다락이옵니다.
정말 아름다운 장소인 것 같소. 부모님이 채랑을 참 사랑하시나 보오.
맞습니다. 여기는 저만의 공간으로 만들어주셔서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곳입니다.
그럼 여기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건가?
맞습니다. 여기로 오시죠.
이리 좀 와보시오.
부끄럽습니다.
가까이 좀 와보시오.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좋진 않소.
안 좋은데.
어찌 이술은 또 앵두 같소. 채랑, 당신 참 아름다운 것 같소.
아, 정말 이생님도 참. 저희 이만 잘까요?
그럽시다.
랑아, 나 왔어. 랑아 어딨어?
둘이야? 잠깐만 밖에서 기다려봐.
아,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아무 일도 없어.
아, 뭐야, 이 신발은 뭐야? 나 들어간다?
안돼, 안돼, 밖에서 좀.
야, 이씨! 랑아, 이분 누구셔?
그래서 내가 들어오지 말랬잖아.
그래, 알겠어, 나 간다.
우리야, 많이 화났어?
아니.
아니, 내가 너한테 숨기려던 게 아니라 진짜 너한테 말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너 이렇게
랑아, 난 너한테 화난 게 아니라 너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너 걔네 부모님 만나봤어?
아니.
너 걔네 부모님 아시면 엄청 노하실 거야. 허락도 안 하실걸?
아, 정말? 안 돼. 이생님.
이생아, 잠시 이리 좀 와보거라.
아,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요즘 어디를 그렇게 돌아다니는 것이냐? 황원에 나가 새벽에 돌아오냐? 도대체 어찌된 일이냐? 이 일은 분명히 남의 집 담장을 뛰어넘는 일이오. 남들이 보게 되면 내가 너를 엄히 가르치지 못했다고 책망할 것이오. 또 문호를 더럽히는 일이니 네 죄가 적지 않다. 그러니 지금 당장 영남 농촌으로 내려가서 일꾼을 데리고 농사일을 감독하거라. 함부로 올라오지 말거라.
농촌이요? 아버지, 제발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됐다. 너 같은 놈 꼴도 보기 싫다. 당장 나가거라.
아버지!
아, 왜 안 오시지? 아, 도대체 어디 오신 거야? 아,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
랑아, 너 거기서 뭐해?
아, 둘이야. 이생님 왜 안 오셔? 왜 안 오실까? 혹시 어디 아프신가? 아, 한 번만 알아보시면 안 돼? 어?
알았어, 다녀올게. 여기가 이생자 댁인가? 이생님, 이생님 계세요?
뭐야 이놈은? 이생이는 도대체 뭐라고 다니는 거지? 이생은 왜 찾느냐?
아, 저 이생님께 뭐 여쭤볼 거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혹시 이생님 계신가요?
아, 이생 그놈은 내가 저 영남 농촌으로 보냈다.
무슨 연으로 그런 짓을...
아니, 그놈이 왜 천한년이랑 사랑을 나누길래 내가 그랬지.
예? 천안년이요? 아, 알겠습니다.
둘이 어떻게 됐어? 알아봤어?
랑아, 이생은 지금 영남 농촌으로 쫓겨났대. 아버지가 쫓아내셨나봐.
뭐라고?
와!
무슨 일이야? 어머, 채랑아! 채랑아 괜찮어? 채랑아 괜찮아? 뭐야? 너 뭐야? 사랑이 무슨 짓을 한 거야? 슈가라 괜찮아? 이생님 사랑해요. 하트 뿅뿅? 채랑아,
아버지,
이생이 도대체 누구냐?
어찌 제가 숨기겠습니까? 제가 이런 몸으로 나중일을 생각하지 않고 이런 과오를 범하여 방탕한 행실이 드러나 남의 웃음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생과 헤어진 후 생각은 날이 갈수록 더욱 나고 병세는 점차 위중하여서 쓰러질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제발 이생을 따를 수 있도록 소원을 한 번만 들어주신다면 남은 목숨은 보전할 것이었고, 그렇지 않으면 지하에서 이생을 따르겠습니다.
그럼 일단 가서 쉬어라.
어떻게 해야 그럴까요?
몸이 저리 되어 뜻이 확고하니 이생집을 찾아가 혼사를 물어야겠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누구십니까?
문정리에 사는 채랑 부모입니다.
아니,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아, 저희 채랑과 이생이 너무 사랑하는 연유로 둘이 혼사시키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아니, 혹시 국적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저희 국적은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바람이 났긴 하였지만 곧 과거에 급제하여 세상의 이름을 널리 알릴 것이오. 그러니 혼사 함부로 정하지 않겠습니다. 돌아가시죠.
아니, 한 번만 생각해 보시죠.
돌아가라고 말하지 않았소.
양해를 위해서라면 다음 날에 다시 오죠.
그렇게 합시다.
양아, 괜찮아?
몸은 괜찮아. 근데 나 이생님과 영영 못 만나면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뭐.
난 세영님, 아니, 이생님밖에 없는 거 알잖아.
괜찮아, 내가 있잖아.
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양아, 나 사실 할 말이 있어.
뭔데?
나 예전부터 널 계속 좋아해왔어. 이생님처럼 널 버리지 않을 거야. 아, 부끄러워.
무슨 소리야. 우린 친구잖아. 그리고 넌 내가 이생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보다 잘 알잖아. 미안해, 나 갈게.
뭐야 너는? 뭐냐 너는?
저는 예전부터 이생님을 지켜봐왔던 여인이옵니다.
어디서 온 여인이야?
됐고, 저는 오늘 밤 이생님과 함께 밤을 보내고픈 춘향이라고 합니다.
춘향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저기 가보라.
아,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시죠.
아니, 도대체 왜 그 높은 귀족댁에서 우리 아이와 혼인을 치르는 것이오? 혹시 사기를 치는 것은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희가 예물은 다 준비할 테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지요.
그럼 알겠소. 내 우리 아이를 불러 의논해 볼 테니 기다리고 계시오.
네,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생아, 급히 의논할 일이 있으니 당장 올라오거라. 돌쇠야!
예! 예! 대표님, 편졌습니다.
어? 오랜만이다. 아버지께서 드디어 나를 채랑 내가 곧 가겠소. 아버지, 드디어 제가 왔습니다.
내가 너를 보내고 난 뒤 많은 생각을 해보았다. 널 보내고 나니 나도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더구나. 또 최량네 댁에서 혼사를 물으러 왔다. 그래서 내가 너와 의논해보고 말해준다고 하였다. 혼사를 치르겠느냐?
아버지, 그게 정말 사실입니까?
그래, 사실이다.
아버지, 당장 혼사를 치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가자.
이생!
낭자! 드디어 내가 벼슬에 올랐어.
아, 정말 잘 되었습니다.
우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삽시다.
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신랑 이생군과 신부 채랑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이제 결혼을 약속한 신랑 신부가 서로에 대한 사랑의 서약을 하겠습니다. 신랑 이생군은 아무리 어려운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네!
언제나 신랑을
네!
이생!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오?
지금 도적대의 홍건적 무리가 온 마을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서 도망가야 합니다. 어서요.
알겠어, 빨리 뛰어오시오. 아니, 왜?
같이 가면 잡힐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따 뒷동산 다락에서 만나시죠.
알겠어, 그럼 난 이리로 갈 테니 이따 다락에서 봅시다.
알겠습니다. 이생, 부디 몸 조심하세요.
야, 너 저기! 너 저기! 저기! 오, 예쁜데.
자기도 아내가 죽어 신랑의 밥이 될지언정 어찌 너에게 몸을 주겠느냐!
오늘 밤 나와 함께 보내자.
채랑! 채랑 도대체 어디 있는 거요? 빨리 나와보시오.
이생!
혹시 랑이 봤소? 분명 이곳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보이지 않구나.
이생 잘 들으시오. 나는 도적대에게 죽임을 당하였소.
뭐? 아니 채랑, 어찌 그런 일. 아니 그럴 일이 없다. 우린 분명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기로 했단 말이다. 절대 그럴 수가 없어. 분명 어디선가 헤매고 있을 것이다. 난 랑이를 찾으러 갈 것이다. 채랑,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빨리 나와보시오.
이생,
채랑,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오?
평생의 가약을 맺은 당신과 함께하고 싶었으나 도망치던 중 도적떼를 만났습니다. 정조는 지켰으나 육체는 진흙탕에서 찢겼사옵니다. 생각할수록 원통하지만 어찌하겠습니까? 이승에 잠시 머물러 백년가약을 지키고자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의 소원이.
이생, 저 꽃 좀 봐요. 어찌 색깔이 저렇게 고울까요?
어? 마치 채랑 같소.
아이 참. 이생, 저 돼지들 좀 봐요. 어쩜 저리 살이 포동포동한지.
돼지가 마치 채랑 같소. 채랑, 당신을 다시 만나다니 정말 꿈만 같소.
이생, 당신과 한평생 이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이 순간이 멈추었으면.
아니, 한평생을 함께할 것인데 어찌 그런 말 한단 말이냐? 내가 너를 평생 행복하게 해줄 것이다. 어? 어찌 이렇게 화창한 봄 날씨에 비가 내리고 말이냐?
비가 오나 봅니다. 좀 많이 내리.
비에 젖을까 저 나무에 앉아있던 새 한 마리가 떠나가는 걸 보니 왠지 내 마음 한구석이 편치 않구나. 어서 돌아가.
이생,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말해보시오.
전 이제 떠나야 합니다.
무슨 말이오?
세상의 뜻은 정해져 있는 법이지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한평생 이승에 있을 순 없는 일이옵니다.
아니, 아니 절대 그럴 수.
저는 이미 귀신의 명부에 올랐고 이생 당신은 아직 남은 삶이 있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옥체 잘 보존하시옵고 은혜를 베푸신다면 제 유고를 거두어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꼭 바로 하겠소. 떠나지 않으면 안 돼요.
아, 왜 웁니까? 지금까지 이승에 있었던 것도 기적이지 않습니까? 안녕히 계십시오, 이생.
채랑, 어찌 이렇게 떠나겠소. 채랑, 내가 이제 널 떠나보내야 될 때가 되었구나. 내가 곧 따라가겠소. 좀만 기다리시오. 사랑하오, 채랑.
그렇게 이생은 채랑을 보낸 후 아픔을 견딜 수 없어 얼마 되지 않아 죽음을 맞이하게 돼. 어때 얘들아, 재밌었지?
어떡해, 너무 슬퍼요.
아유, 이놈들 이게 뭐가 슬프다고 그래. 민혁아, 왜 이렇게 많이 울어?
아, 몰라요. 계속 눈물이 나.
아유, 네가 보면 네가 이생인 줄 알겠다. 아, 맞다. 얘들아, 그리고 우리 반에 전학생이 한 명 왔는데 아까 선생님 깜빡하고 소개 못했어. 들어와. 얘들아, 인사해. 새로운 전학생이야.
안녕, 난 변준이라고 해.
어?